예, 지난 7월 1일 그 시민의 기대와 희망 속에서 출범한 제4대 포천시 의회가 시민하고 소통하는 바른 의정 구현이라는 의정 방침 아래 새롭게 출범했습니다. 저에게 의장이라는 중책을 맡겨주신 의원님들과 16만 포천 시민에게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포천시가 더 발전할 수 있도록 시민 여러분들께서 의회에 많은 관심과 계속적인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난 3대 의회에서 포천시 여성농업인 육성 지원 조례안을 제출하셨습니다. 의장님이 생각하고 계신 구체적인 지원 방안은 어떤 것이 있고 또 현재 추진 상황은 어떻게 되고 있는지.
평소에 우리 농촌의 고령화 문제를 생각하면서 통계를 보니까 농업인의 40%가 60세 이상 고령인이거든요. 저희 포천도 예외가 아니죠. 근데 그 농업에 종사하는 여성 농업인들을 봤을 때 전문 농업인이라기보다는 가사일, 가정일과 또 농업의 그 보조 역할을 많이 하고 있는데, 정부가 지향하는 농업의 미래 산업화를 이끌어갈 주역으로 성장하기 좀 어렵다. 그래서 그 6차 산업의 그 전문 경영인으로 우리 그 여성 농업인들이 발전돼 나갔을 때 농촌에 희망이 있다. 이런 생각에서 이제 지원 조례를 만들게 됐죠. 조례를 제정하고 이제 6.4 지방선거를 치르고 나서 아직 구체적으로 진행된 바는 없지만 지원 조례를 뒷받침할 그 계획을 갖고 지금 이제 그 집행부와 의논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이제 전통 식품 또 향토 음식을 가공 또는 제조할 수 있는 기능 보유자를 우리 여성 농업인들이 보유를 함으로 해가지고 6차 산업의 핵심인 생산, 가공, 그다음 유통, 이제 그리고 제일 중요한 농촌 체험을 통한 체류형 힐링 관광 산업을 접목시키는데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 농촌을 찾는 사람들한테 우리 고유의 먹거리를 제공할 수 있고, 그 먹거리를 제공할 수 있는 부분을 기능 보유라는 항목으로 보유자를 지원해 줄 수 있는 그 지원 조례를 또 후속적으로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역 여성 농업인들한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네요.
그렇죠. 우리 지역 여성 농업인들이 부인회나 생활 개선에 또는 농업경영인, 여성 농업경영인 회의를 통해서 그 많은 그 봉사활동을 지역에서 하고 있고, 또 우리가 교류를 할 때도 그 여성들의 그 감각, 그게 많이 그 활용되고 그 교류하는데 많은 이점이 있기 때문에 여성 농업인들을 앞으로 적극 지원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구리 포천 간 민자 고속도로가 지금 한창 공사 중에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완공이 되면 경제적 상승 효과가 이제 클 것으로 이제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의장님께서 예측하고 있는 경제적 파급 효과는,
글쎄요, 뭐 그거를 수치적으로 나타난다면은 생산 유발 효과가 5조 4천억 정도 된다고 봐지고, 또 3만 9천여 명의 고용 창출 효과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민자고속도로가 개통됨으로 해서 교통 인프라가 구축이 되면은 제일 먼저 정주 환경 조성을 위한 택지가 개발될 테고, 또 인구가 유입됨으로 해가지고 교육, 또 농업, 산업 모든 부분에서 그 활기찬 경제 활성화를 통해서 지역이 발전될 수 있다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포천시 특화거리를 조성해서 지역 상권을 활성화시키려는 노력을 또 이제 하고 있는 거로 알고 있는데요. 현재 특성화거리로 이제 지정될 수 있는 예상 지역은 어디고 또 이제 진척 상황은 또 어떻게 되는지 좀 말씀 좀 해주십시오.
진척 상황은 이제 그 계획 단계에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제일 중요한 게 43번 국도, 우리 의정부 시계에서 내려오는 43번 국도의 패션거리, 또 가구거리를 특성화 거리로 조성할 계획이고요. 그것이 잘 진행되면 후속으로 백운계곡의 상가 거리를 또 특성화 거리로 조성할 계획을 세우고 지금 추진위원회를 이제 구성 중에 있습니다.
의장님께서 이제 추천하고 싶은 포천의 최고 여행지는 어디며?
네, 우리 포천이 천연 자원이 풍부하죠. 우리 그 산과 강과 호수가 함께 어우러져 있는 천혜 관광지입니다. 47번 국도로 들어오면서 베어스타운과 문학산, 그리고 명성산과 함께 어우러져 있는 산정호수, 지금 우리 포천시를 가장 대표할 수 있는 아트밸리가 있습니다. 폐석산을 활용해가지고 치유의 관광산업으로 우리 아트밸리에 학생들뿐만이 아니라 남녀노소 누구나 휴식과 관광을 할 수 있는 그런 아트밸리가 있고.
의장님께서 이제 포천시의 가볼 만한 여행지를 많이 소개를 해줬는데요. 관광객들에게 감사 인사 한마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직 소개해 드릴 관광지가 많지만은 지금까지 우리 포천시를 찾아와 주신 관광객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포천시를 찾는 관광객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힐링할 수 있는 그런 아늑한 분위기의 농촌 체류형 힐링 관광 사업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우리 포천시를 방문해 주시면은 시민 모두와 함께 여러분들을 아주 따뜻하게 이렇게 맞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포천을 한번 오시면은 다시 한번 와보고 싶은 그런 휴양 관광 도시로 거듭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